오늘은 스타필드에 또 가챠를 하러 왔어요. 와, 카드로 바뀌었네 다. 대박인데? 품절. 저거 뽑으러 왔는데 품절이라니.
가는 거야. 어, 진짜 지면 가는 거야. 어? 진짜 지면 가는 거야. 어.
네? 아, 아, 네. 둘.
근데 왜 맨 처음 안 세워놨어?
음. 아.
얘 나오면 좋겠다. 얘 나. 그지? 고양이 귀엽다. 귀엽다. 아니 근데 이거 꽝이 없네. 도라에몽이 가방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도라에몽. 제목이 뭐야? 너무 커.
음.
미친 최초급 얼마지?
미친 거 아닌가?
짠! 가챠 뽑고 싶은 게 있어서 갔는데 다 품절이라서 못 뽑았습니다. 많이 못 뽑고 그냥 몇 개만 이렇게 뽑았어요. 어, 어, 이게 단가? 아닌데? 우후. 요런 짱구 궁뎅이 가챠가 있어서 뽑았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조립을 해보면 짠! 어씨, 머리가 너무 무거운데 이렇게 그냥 피규어입니다. 그리고 짱구 고무 키링도 뽑았는데 고무 키링도 얘가 나왔어요.
짱구가 나왔으면 좋았을걸. 짜잔. 콜라보라서 시나모롤 아니면 폼폼푸린 원했는데 안 나왔습니다. 다음! 음, 이거는 음료 키링이에요. 디저트, 메론소다 이런. 짜잔. 짠! 이게 나왔어요. 이거는 접시라서 이렇게. 어? 어? 접시에 세울 순 없다. 그냥 달고 다니는 용도. 다음!
제초 오금 뭐냐 파우치. 졸라 귀엽다.
빡쳐서 산 거. 귀엽지? 짠! 짜잔! 새로운 오니기리 거울이에요. 다음! 어, 왜 안 열려? 짠! 이거는 펜라이트 응원봉 가챠입니다. 쭈쭈준. 저는 보라색이 나왔어요. 건전지를 따로 넣는 곳이 있긴 한데 작동이 되진 않습니다. 이런 펜라이트. 그 다음 마지막! 이거는 개수파로 배지 카프카가 나왔습니다. 주인공잡이. <laughs> 제초 오 급. 인형을 살지 이걸 살지 엄청 고민했는데 조금 쓰-, 쓸모 있는 걸 살지. 너무 귀여워. 말랑말랑 폭신폭신. 하치와레. 제초 오 급 자격증. 뭐야 이거 솜이네? 와, 와 정말 쓸데없당. 귀여운 게 끝인 카드만 들어가는 제초 오 급 파우치입니다. 끝! 이거 보여드릴까요? 거울. 이렇게.
거울이에요. 짠! 안녕! 안녕!